안녕하세요. 이게는 저희 윗집에서는 할머니가 키우시는 메리라는 진돗개인데요. 이렇게 할머니가 버스를 타고 나가시면은 항상 여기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할머니가 오실 때까지. 참 이 메리라는 개를 보면서 느끼는 게 진돗개가 참 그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나 이렇게 따르는 게 정말 다른 개들이랑 어 정말 다르구나 이런 거를 얘를 통해서 새삼 느끼기도 해요. 그치 메리야? 근데 얘가 겁이 좀 많아가지고 가까이 가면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. 메리 일로와. 맡아봐. 별로 안 친해요. 그래도 이렇게 제가 유튜브 보면서 배웠거든요. 처음 보는 강아지를 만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 냄새를 맡게 하라고. 메리, 메리야? 오진 않아요. 그래도 냄새는 맡게 한번 또 해볼까요? 메리, 메리, 이제 앞으로 깡돌이랑도 좀 놀아줘. 깡돌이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기대하고 있어. 잘생겼죠? 여자예요 근데. 그지 메리야? 메리 안녕. 안녕. 할머니 오실 때까지 잘 있어. 빠이빠이.